아, 귀여워. 아. 다리 진짜 빠르다. <laughs> 제 짧은 다리로.
음, 갑자기 이렇게 하네. 못난이도 가져왔지?
어?
못난이도 가져왔지?
어, 이게 못나니.
아니, 저게 이렇게 하면은, 낀 상태로 넣으면은 이게 막 삐져나와가지고.
놓고 왔네.
음, 어쩔 수 없지 뭐. 미안해.
그래, 뭐, 석이가 다시 들고 가면 되지.
쏘실라고 몇 번 썼었나 보네.
응.
와. 아, 커프 어디다 놨어. 아, 속상했어.
<laughs> 식탁이 테이블이 돼버린 기타.
음,
너무 맛있어 보이죠?
음,
빨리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음,
음. 어때?
음, 맛있다.
기본 김밥이에요?
음, 음? 김밥이 아닌데?
그럼
스팸인데?
스팸이 기본이잖아.
와, 개맛있어.
맛있죠?
음. 테이블 좀 미끄럽네.
<laughs> 응, 나 먹고 있어. 응, 맛있나 보다. 맛있으면 석이 되게 엄청 빨리 먹어. 아니, 에디킴은 그렇게 치잖아.
이게 맞아.
에디킴은 엄청 이렇게 팍! 약간 이런 파워풀하게 쳐.
파워파워 생각하고?
응. 어, 약간 비슷한데? 아니야, 지금도 약간 메가리가 없어. <laughs>
싸준 김밥 맛있어. 스팸으로 싸서.
날씨 언제 풀리는지 그런 거 알면 뭐 할 건데. 추울 땐 춥다고 붙어있고 더울 땐 덥다고 니네 진짜 이상해. 이별의 시간만 딱이 추울지 멍하니
그저 가만히 자꾸 네가 떠올라.
내
잘 지낸다는 잘 지낸다는 이 소식을
엄격하시네요.
듣는 게 아니었는데.
그렇게 둘이 걷던 그 골목길을 쓸쓸히 그저 쓸쓸히 혼자 걸어보다가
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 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요.
처음 그대 시간이 멈춘 듯이 미지의 나라 그곳에서 반가운 눈처럼 그때는 내게로 다가왔죠. 그대의 맑은 미소는 내 맘에 꼭 들지만 가끔씩 보이는 불안 눈빛이 나 그대 아주
진짜 좋다. 작은 일까지 알고 싶지만
어쩐지 그대에게
말을 안 해요.
하며 그대 잠든 밤 꿈속
속으로 찾아가
살며시 얘기 듣고 올래.
맨 처음 그대가 같을 순
같을 순 없겠지만
겨울 놀다 봄이 되듯이 그대 내게 오면 돼요.
몇 달째인가 너 만난다는 그 사람 얘기 들었어. 아마 뭔 일이 있었나 저쨌나 또 들어대는 심보가 이젠 여기까지 발동해서 나 떠올리게 됐나봐. 내가 한마디 못한 너를 멋대로 막대 먹게 말을 멋대로 막게 막 때리지도 못해 내 자신을. 난 그게 문제였어. 너와 이별에 난 버린 것이 많고 찾을 것이 많고 하는 맘마다 머물지를 잘 못해. 사랑했던 시간 좋아했던 그 많은 아픈 말을 걸었네. 너와 이별은 또 많은 나를 울게 만들었어. 이제 모두 지난 얘기지만 시간이 지난 날 처음 널 만났던 그 겨울 속을 걸어가.
끝.
꽃이 없는데.
저기 있잖아.
약간 한국의 센트럴파크? 그런 느낌? 너무, 너무 작나? 센트럴파크 치고는? 하늘은 우리 향해 있어. 그리고 내 옆에는 네가 있어. 푸른 하늘과 함께 서 있네. 그래 나는 푸른 바다야.